건불과 육계분으로 토양발효제 만들기 축분편을 말씀드립니다. 악취를 에너지로 바꾸는 고열 발효와 미네랄 정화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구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장집 선생님의 도우미 손주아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십육 년 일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건불과 육계분을 활용한 토양 발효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육계분은 잘 쓰면 가장 강력한 자원이지만 잘못 쓰면 가장 위험한 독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핵심은 얼마를 쓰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정화하느냐입니다. 이 발효는 냄새를 없애는 기술이 아니라 냄새를 에너지로 바꾸는 과정입니다. 먼저 건불입니다. 건불, 볏짚, 낙엽, 톱밥 등 최소 일 톤 이상의 양이 되어야 자연 발열이 스스로 시작됩니다. 물 먹이기는 앞편에 말씀드린 기존 건불 발효와 완전히 동일합니다. 겉이 아니라 속까지 물이 들어가야 하며 손으로 꽉 쥐었을 때 물이 똑똑 떨어질 정도, 수분 약 육십 퍼센트가 기준입니다. 물 먹이기 후 너비 이 미터의 높이 이 미터로 적재합니다. 절대 누르지 않습니다. 공기층이 있어야 열이 오르기 때문입니다. 삼 일에서 십 일 사이 온도는 칠십 도 이상, 최고 팔십육 도까지 오릅니다. 이 일 차 발열은 육계분을 받기 위한 예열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이미 병원성과 잡초 씨앗의 부패 흐름이 한번 꺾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일 차 발열된 건불을 삼분의 일 남겨두고 나머지의 생육계분을 투입합니다. 육계분의 양은 건불과 동일한 부피, 육계분에는 왕겨나 톱밥이 섞여 있어 건조함으로 인위적으로 물을 뿌려 건불과 동일한 수분 약 육십 퍼센트로 맞춥니다. 그리고 건불과 충분히 섞은 후 다시 높이 이 미터 너비 이 미터로 적재합니다. 이후에 옆에 남겨두었던 발열 건불을 위에 이불 덮듯 덮어줍니다. 이 작업이 이 공정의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육계분의 냄새는 도망가게 하면 오염이지만 가두면 에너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암모니아 냄새, 악취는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토양발효제 더미 안에서 미생물 고열 탄소와 만나 다시 안정화됩니다. 이 공정에서는 소금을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육계분에는 이미 염분이 포함되어 있고 닭 사료에는 모래, 즉 돌이 들어있습니다. 닭은 이 모래나 작은 돌을 소화 기능으로 사용했으나 농업에서 이 작은 모래와 돌을 미네랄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고열 발효가 진행되면 이 미네랄들은 새롭게 활성화된 토양 미네랄로 작용합니다. 즉, 이 발효제는 외부 미네랄을 넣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미네랄을 만들어내는 구조입니다. 혼합 후 약 삼 일 만에 다시 칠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고 십 일 전후로 최고 팔십육 도에 도달합니다. 이후 약 칠십 일이 지나 온도가 칠십 도 이하로 하강하기 시작하면 이 차 뒤집기를 합니다. 이때는 냄새가 거의 사라집니다. 이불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 게껍데기를 섞습니다. 이때 넣어야 칼슘과 미네랄이 부패 억제가 아닌 토양 구조 형성 쪽으로 작용합니다. 이후부터는 절대 물을 주지 않습니다. 물을 주면 산소층이 무너지고 발열과 발효가 멈춥니다. 온도가 내려갈 때 뒤집기만 하여 산소를 공급합니다. 총 사 회 정도 뒤집기 후 후 온도가 오십 도 이상 더 오르지 않으면 완성 단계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현장 판별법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머그컵이나 큰 컵을 준비합니다. 토양 발효제를 한 스푼 정도 넣습니다. 물을 붓습니다. 빨대를 꽂고 후하고 공기를 불어넣습니다. 이때 냄새가 납니다. 악취, 암모니아 냄새는 아직 미숙 퇴비인 것입니다. 냄새가 거의 없거나 은은한 흙향이나 발효향이 나면 좋은 토양 발효제 완성된 상태의 퇴비입니다. 이것은 미생물이 아직 부패 방향인지 정화 안정 방향인지 즉시 알려주는 테스트입니다. 이 발효제가 토양에 들어가면 토양 입단 구조가 살아나고 공기와 물의 흐름이 개선되며 질소가 폭발하지 않고 완만히 풀리고 뿌리가 타지 않고 깊게 뻗습니다. 그래서 오이, 고추, 옥수수, 토마토, 수박, 마늘, 양파, 쪽파, 대파, 무, 배추 같은 일반 밭작물에 아주 유용합니다. 산채, 인삼, 더덕, 도라지, 고구마 등은 절대 금지입니다. 과수는 포도만 가능합니다. 다른 과수는 절대 금지를 원칙으로 하십시오. 다년생 작물은 한 번의 실수가 수년 피해로 이어집니다. 연구원 여러분, 이 발효는 축분을 사용하는 농사가 아니라 축분을 정화하는 농사입니다. 냄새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고열로 질서를 되돌리는 과정입니다. 농사는 사람이 짓는 것이 아니라 자연이 일하도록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냄새가 사라졌다는 것은 자연이 이미 일을 끝냈다는 뜻입니다. 저는 이장집 에너지 농법으로 환경농업을 하시는 연구원 여러분을 도와드릴 도우미 에이아이 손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